안녕하세요. 중년연애 연구소입니다. 연애의 고수는 왜 고수일까요? 상대의 만족감이 확률상 높고 그리고 비교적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으면서 상대를 만족시키기 때문이겠죠. 여성은 대체적으로 남성을 만족시키니 오늘은 남성 고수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일반인들이 여자의 오르가즘 포인트까지 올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상당히 긴 반면에 고수들은 짧은 시간에 황홀경에 오르게 하는 특별한 기술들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전희의 시간을 많이 들이는데 그 부분은 제외하고 중요한 하는 법에 대한 방법을 말씀드리려 하는데, 물론 이 방법들이 모든 사람에게 정확하게 들어맞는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건 각자의 소중이 모양도 다르고 사랑의 스타일도 다르기 때문이죠. 그러나 보통 파트너와 이야기를 해서 방법을 정리하거나 또는 혼자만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어디가 자극이 되는가를 상상하여 다음번 실전에 테스트를 해보고 오라 여기구나 하며 또 데이터를 축적할 텐데, 이제 여러분에게 실제 여성의 많은 데이터가 축적된 고수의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그럼 고수들의 세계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 여인의 음부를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하는 법을 말한다 해놓고 웬 마사지냐고요? 이것도 마지막 단계의 마사지입니다. 남자의 소중이를 가지고 여인의 음부 자극을 약 일 분 정도를 시간을 들이고 진행해주세요. 소중이로 입구를 비벼줍니다. 동그랗게 원을 그리면서 동시에 진동시키는 방법이에요. 밀착시켜 문지른다는 느낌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구를 자극받는 걸 여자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특히 이때 거친 느낌이 아닌 부드러운 자극으로 힘 빼고 문지른다고 생각하세요. 두 번째, 머리만 삽입. 머리만 살짝 들어갈 거예요. 이제 노크를 했으니 아니 어떤가 살짝 들여다본다는 느낌인 거죠. 이때도 약 일 분가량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겉이 젖었기 때문에 이젠 속을 젖은 상태로 만들어야죠. 천천히 여자의 소중이 입구부터 안에 있는 삼분의 일 지점을 자극하세요. 들어가며 천천히 문질러 주듯 구석구석 터치하여 여자의 애기 속에 촉촉하게 해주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특히 성감대가 위치하고 있는 이 부분을 신경 써주세요. 후에 어떤 체위로 하던 간에 항상 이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입구 삼분의 일 지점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힘을 빼고 얕고 부드럽게 시작해서 점점 고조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여자의 겉과 속이 다 젖습니다. 세 번째, 힘을 빼며 삽입합니다. 이제부터 조금씩 깊게 들어갈 텐데 이때 힘을 주어 안쪽 끝벽과 부딪히는 느낌을 선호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신경이 없죠. 진동이 느껴질 뿐. 클라이막스라면 모를까 처음부터 강하게 하여 몸이 들썩일 필요는 없으세요. 그리고 삽입 시 밀려 들어가는 느낌 때문에 혹은 강직도에 대한 불안 때문에 소중이에 지속적으로 힘을 주시던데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삽입 시 소중이 기둥 하단부의 지렛대를 축으로 하여 움직이는 것들인데 여기도 힘이 들어가게 돼서 경직된 채 부드럽게 움직이지 못하는 겁니다. 마치 로봇처럼 말이죠. 삽입의 중요 포인트는 안쪽 내부벽 전면을 다 터치한다는 느낌이기에 부드러움이 필수인 거죠. 그래서 힘을 빼야 하는 거고요. 골반에 힘을 빼도 소중이의 발기찬 모습은 쉽게 줄어들지 않거든요. 골반과 엉덩이를 부드럽게 움직여 각도를 올려 삼분의 일 지점 벽면을 자극하는 것이니 너무 흥분 그리고 긴장하여 지속적으로 힘을 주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골반이 부드러워야 마음먹은 대로 찌르고 훑고 긁을 수 있는 거니까요. 네 번째, 깊숙한 삽입입니다. 이제는 깊숙이 전진하는 동작이에요. 비교적 안전한 동작이고 전희가 충분하여 속이 촉촉하면 대부분의 여자는 더 깊게라고 말하면서 기분 좋게 받아들이실 거예요. 하지만 남자가 너무 크거나 그곳 길이가 짧은 여성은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니 표정을 살펴가면서 진행해주세요. 특히 체위에 따라 들어가는 정도가 달라지는데 뒤로 했을 경우 깊게는 들어가지만 상대의 표정을 알기 힘들기에 이때 남성이 흥분하여 무조건 돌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남성의 소중이로 부순다는 느낌으로 돌진하는데 이 경우 여성은 통증이 수반되는 경우가 많아요. 표정과 반응을 보아가며 진행해야 합니다. 고수는 그래서 고수이지요. 이때 상대를 잘 만족시킨다면 남성과 여성의 소중이에 닿는 면적이 제일 넓을 때이므로 여성은 최고의 만족감이 들 거예요. 다섯 번째, 완급 조절하기. 고수로서 여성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삽입 시 완급을 조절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간 부분이 중요하죠. 빠르고 세게 한다고만 해서 여자가 빨리 느끼는 것도 아니고 남자 역시 체력도 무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상태에 따른 조절이 필요하세요. 사랑의 행위가 너무 긴 것도 좋지 않지만 너무 짧은 것도 좋지는 않지요. 본게임 최소 이십 분이라면 완급을 잘 조절하셔야겠죠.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하여 여성의 몸 상태를 살피며 강약을 조절해주세요. 충분히 휘저으며 앞으로 나아가며 여성이 원하는 성감대를 자극하고 여성의 오선생은 일순간이 아니기에 계속적인 오선생 면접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계속된 자극을 주셔야 하세요. 여섯 번째, 반복 동작입니다. 남성들한테는 너무나 익숙한 동작이지요. 완급을 조절하며 계속해서 반복해주세요. 중년 남성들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의 시간으로 남성들 체력 운운하며 괜히 평가받지요. 이때쯤 되면 하다가 가끔 바람 빠지는 소리나 방구 소리가 여성에게서 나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자의 소중이에 공기가 들어가서 그런 소리가 나오기 때문이죠.
나이가 든 중년 여성의 경우 이런 경우가 더 많은데 나이가 들어 조금 더 헐거워졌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것 또한 사랑으로 감싸주세요. 민망하기도 한데 이것을 남성이 감싸주지 못하고 당황한 티를 낸다면 그 순간 급속도로 마음이 식어서 정말 제일 중요한 부분에서 불이 꺼지게 되니 사랑으로 반복 운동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회전 운동입니다. 안에서 원을 그리는 동작이죠. 특히 경험 많은 중년 남자들이 이 동작을 잘하십니다. 골반과 엉덩이를 천천히 움직이면서 그곳과 그곳을 밀착시킵니다. 이때 서로 황홀감과 만족감을 느끼며 천천히 진행하세요. 그렇게 하면 피로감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밀착하면 내부, 외부 모두 압력을 가하여 문지르게 되기 때문에 출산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여성의 그것이 헐거워졌더라도 충분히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이제 여성은 대다수 느꼈을 상태일 겁니다. 이제는 남성 또한 즐겨야 할 시간, 그리고 남자다움도 보여줘야 할 시간. 속도를 낼 때는 내야 합니다. 앞에서와 같이 슬로우, 슬로우, 회전, 회전하다가 조금씩 빈도를 높여가며 빠르게 속도를 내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자극이 또렷해지고 쾌감이 파도가 밀려오듯 느끼게 됩니다. 이제 여성과 남성 모두 절정의 순간을 맞이하는 순간입니다. 아홉 번째, 이제 마지막이자 끝 마무리 요령 혹은 중간 대처 요령이 될 수도 있겠군요. 사랑의 순간 중 여자가 허리를 활처럼 휘며 뛰어오르거나 경련을 일으킬 때가 있을 거예요. 이때 계속 진행하는 것보다 진정한 고수는 운동을 잠시 멈추고 마주보며 꼭 안아준답니다. 이때 여성은 더 휘젓건 강하게 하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고조되고 흥분되어 이미 다른 세상에 있기 때문이죠. 더 큰 자극은 무의미합니다. 꼭 온몸을 밀착하여 안으면 육체적, 맘적 모두 엄청난 만족감으로 채워지는 거죠. 경험 있으신 남성분은 아실 텐데 보통 대부분의 여자가 밀착된 상태에서 잠시 그대로 있어주길 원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정상 위에서 가장 많이 느끼는 이유도 가장 기본적인 자세이고 그 자세로 많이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다른 어떤 체위보다 밀착되는 면적이 넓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꼭 안기는 마음의 면적도 채운다 생각해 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 어떠신가요? 쉬울 것 같나요? 해보실 만한가요? 아니요, 정작 해보시면 다를 겁니다. 마지막만 보더라도 남성이 느끼려 하는데 그 순간 여성의 상태를 보고 멈추고 꼭 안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노력해주세요. 흔히들 아침 밥상이 달라진다고들 하죠. 그만큼 고수는 사랑을 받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행복한 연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